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예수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오늘 찾아오셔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삶이 하루아침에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자가 주의 말씀을 듣고 섰사오니 이 말씀의 그 무한한 은혜를 함께 나누고 누리는 성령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우리 시온찬양대 그 찬양만 들어도 뭐 설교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설교가 부담이 됩니다. 저와 같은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함께 나눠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옆 사람과 인사해 볼까요? 예수로만 가능합니다. 예수로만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의 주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자, 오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 절만 어, 볼 텐데요. 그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정을 지난주에 얘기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예수로만. 여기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 어, 말미암아란 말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이 말미암아는 헬라어로 디아인데, 디아, 수단, 방법, 매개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만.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그 죽음, 어, 또 그분의 부활, 어, 그분의 에, 죽으심이 없으면 우리는, 우리는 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될 수 있는 자리에 가지 못하겠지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만, 예수만, 또는 오직 예수, 이런 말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합니다만 도대체 예수와 내가 무슨 상관이 있을까?
도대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은혜, 예수의 사랑이라고 말하는데 나의 삶은, 나는 예수와 상관이 있는 자인가? 나는 지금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여기 이 자리에 와 있는데 예수님이 나와 상관 있는 자리인가, 이 자리가? 그래서 우리가 이걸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예수로만. 예수로만 얘기하는데 어, 이 그러면 왜 예수인가? 이 고민, 이 고백, 이것이 철저하지 않고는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들먹일 수 없습니다. 혹시 우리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다른 걸로 지금 살고 있는 건 아닌지, 사람 만나러 지금 교회 오는 건 아닌지, 그건 뭐예요? 친목회죠, 친목. 친목을 다지러 여기 오고 있는 건 아닌지. 그래, 앞을 못 보는 시각장애인들이 많이 모인다더라. 나도 한번 가보자. 인 건지, 아니면 정말 예수님 때문에 오는 건지. 이 점검이, 이 정체가 확실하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사실 예수님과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여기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요? 너는 나랑 무슨 상관이 있냐? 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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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외쳤는데 너 나랑 어떤 상관이 있는가? 한번 너의 삶을 보자. 너 나랑 상관이 있니? 너의 입술과 너의 말과 너의 늘 네가 노래하고 외치는 거는 내 이름인데 거기에 나는 없었다 라고 얘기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오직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정말 내가 오직 예수님인지, 이 오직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통과 의례가 필요합니다. 통과 의례. 통과 의례가 뭐냐? 반드시 거쳐야 돼요. 그걸 거치지 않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 아이를 낳으려면 마리아 빼고 처녀가 혼자 애를 낳을 수 있어요? 못 낳죠. 누구를 만나야 돼요? 남자, 남편을 만나야 돼요. 그쵸? 이게 통과 의례예요. 반드시, 반드시 어떤 열매들을 맺으려면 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이 필요하냐? 죄의 문제에 대한 철저한 고백과 고민이 없으면 예수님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죄를 철저히 자각하지 않는다면 예수가 필요 없습니다. 보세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절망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오 나의 주여 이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는 혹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신념인지, 신념, 신념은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신념. 그래서 신념은 어떤 사상이나 생각을 굳게 믿으며 그것을 실현하려는 의지. 신념은 나의 의지로부터 발생합니다. 어, 기독교 문화. 제가 듣기로는 우리 어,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어려서부터 많은 학교를 다니는 그 학교가 대부분 미션 스쿨이래요. 그래서 그 문화에 젖어 있는 거예요. 내가 그 문화 속에 있는 거예요. 뭐 기독교 문화 속에. 그래서 늘 거기서 예수님, 예수님, 어 그래 예수는 예수님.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사상이나 생각을 굳게 믿으면서 그것을 실현하는 의지인 신념으로, 문화로 항상 기독교 문화 속에 있었어. 저도 어렸을 때 할머니가 교회를 다니니까 예배당, 예배당, 예배당 가니까 예배당에서 아, 기도하는가 보다, 밥 먹을 땐 기도해야 하나 보다, 밥 먹을 때 기도 안 하면 밥숟가락으로 삼손이 팍 때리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아, 기도해야 되나 보다. 안 하면 맞으려. 그러니까 맞, 맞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어, 주일날 그 할머니의 지배하에, 할머니의 그 독재 지배 체제 하에서는 반드시 주일날 오전 아홉 시에 굉장히 재미있는 만화 영화를 했는데, 인형극, 아이젠버그 뭐 이런 인형극을 했는데, 그때는 항상 어딜 가야 돼요? 주일학교. 주일학교 안 가면 어떻게 해? 밥을 안 줘요. 그러니까 먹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를 가야 돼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교회. 할머니는 밥, 이 쌀 밥 해고 거기다 십자가를 막 그리시는 분이에요. 그럼 제가 장난 옆에다 한번 하나 더 그려요. 그럼 당구장 표시가 되죠. 당구장 사모할 때는 그렇게. 뭐든지 기도하고 뭐든지 기도하고 그래서 그 문화에 젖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 여러분, 서구사회, 미국이 바로 그렇잖아요.
예수, 자기 스스로의 주여 나의 주여 이런 고백이 없이 다른 사람이 다 문화가 그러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그 불교듯이, 그렇죠? 따라가는 거. 그렇구나. 그래서 내가 진짜 죽어보니까 뭐예요? 나는 예수와 전혀 관계없더라. 나는 어디에 가 있어? 영벌에 가 있어. 지옥에 가 있어. 이게 점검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나랑 아무 관계없이 지금도 교회에 나오고 있으면 이것처럼 슬프고 이것처럼 아프고 이것처럼 가슴이 막막한 게 없어요. 목사로서. 오늘 아침에, 아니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이 저에게 기도를 시키셨습니다. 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너에게 맡긴 양 중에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자가 있다면 너 어떻게 할래? 한맹교회 성도들 중에 아직 예수 안에 있지 않은 자가 있다면 너 어떻게 할래? 주여, 저를 잡아 죽여서라도 그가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제가 주의 말씀을 전할 때, 예수로만 이 말씀을 전할 때, 아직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은 그 사람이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내 목이 터지더라도, 내 정말 땀방울이 주님처럼 빗방울이 되더라도 그분이 예수 안에 있게 해주시고 그분이 주님과 상관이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것이 저의 기도였습니다. 우리 가운데 제발 부탁입니다. 우리 가운데 기독교 문화로서 그냥 따라오신 분이 있다면 마음속으로 처절하게 기도하십시오. 주여, 내가 주님과 상관이 있는 자입니까? 상관이 없는 자라면 오늘 나를 간섭해 주십시오.
아멘.
내가, 우리가 먼저 무너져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죄 때문에, 나의 죄 때문에 철저하게 내가 무너져야 됩니다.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아버지여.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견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오셔야 됩니다. 이런 절대적인 절망이 있어야 구원이라는 것이 가능합니다.
아멘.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지옥에 가지 않으려고 발버둥이 아니라 늘 죄를 먹고 사는 것 자체가 이 땅이 지옥인 그런 절망입니다. 그런 절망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러므로 아, 주님이, 주님 나는, 아, 나는 나 자신이 주님 지금 이 죄 때문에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위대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그 절망, 이 죄 때문에, 이 죄의 아픔 때문에 스스로 절망하고 아프고 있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지금 간섭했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죄를 자각할 수 없습니다. 마른 뼈는 스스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시체는 스스로 뻘떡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마른 뼈는 주님이 살을 주셔야 되고 거기에 생기를 부으셔야 되고 힘줄을 주셔야 되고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 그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주여, 나 같은 죄인, 나와 같은 죄인이라는 고백이 오늘 이, 새, 이 아침에도 절절하지 않으면, 간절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왜 예수가 유일한 구주입니까? 왜 예수가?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 밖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이름을 다른 사람에게 주신 그 하나님이 주신 이름 가운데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하늘 아래 이 이름밖에 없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여러분, 사도행전 사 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제 앉은뱅이를 고치는 사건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삼 장에 보면 베드로가 이제 앉은뱅이 고치는데 솔로몬 행각에 설교하다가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렐루야. 단번에 일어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 앉은뱅이 잘 봐. 지금부터 연습하는 거야. 힘줄, 그 힘, 힘을 써. 힘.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내일 또 보자. 그 다음날 왔어. 어이, 앉은뱅이. 오늘 내가 왔어. 자, 힘써. 하나, 둘, 셋, 시작.
여러분, 구원은 훈련받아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일어났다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단번에 일어납니다. 죄의 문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단번에 해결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보면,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내가 하는 모든 행동, 생각, 이것이 다 죄의 덩어리입니다. 라는 철저한 고백이 있을 때 주님이, 오 주여, 주님이 더 커 보이고 위대해 보이고 그 주님이 나와 상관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여전히 우리가 만약에 주님이 필요 없는 삶을 살고 있는지는, 있는 것은 아닌지, 나는 예수님 없이도 너무나 잘 살고 있는 건 아닌지. 여러분, 많은 앉은뱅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앉은뱅이가 있었는데 유독 그 앉은뱅이가 무엇을 달라고 했을 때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줄 게 없다. 너는 줄 게 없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 이것밖에 너에게 줄 것이 없다. 그랬더니 그의 모든 문제가 한 번에 단번에 해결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일어나 걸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그 사람을 보고 나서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됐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오늘날 철저히 예수님을 만났다면, 아니 온전히 예수님을 만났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오늘날에 예수 이름 대신 다른 이름으로 복음을 가장한 그런 복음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복음의 유일성을 양보하려는 풍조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그래서 굉장히 지적이고 어, 과학적이고 그리고 어, 어떤 지식을 동원해서 하나님을 어떻게든 설명해 보려고 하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씩 하나씩 뭔가, 뭔가를 이렇게 변화시키려고 하고, 그리고 지적이고 교양이 있고 과학적인 정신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렇게 해서 현대적인 기독교, 그래서 어, 교회 안에, 교회 안에 굉장히 지식적인 것이 충만해서 복음을 이렇게 막 혼합시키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사람들이 좀 편하거든요. 예수님 믿는 것이 적당한 타협을 이룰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모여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편해요.
그리고 그 안에는 돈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물질이 있어요. 그 안에는 힘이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은 그 안에 없어요. 자기들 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불의함을 함부로 할 수 있는 교회가 생겨났다는 거예요. 왜요? 그 안에 처절한 죄에 대한 고백이 이제 사라졌어요. 예수님 없이도 우리 살 수 있다 이거예요. 예수 팔아먹은 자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먹어서 자기 배를 떵떵거리는 그런 목회자들도 있고, 예수님을 팔아먹어서 삶을 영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교회가 예수 이름으로 모였는데, 교회가 예수 이름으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위선적이고 위악적이고 돈과 물질과 물신을 섬기고, 그래서 그것으로 전도도 사람들 끌어모으는 거예요. 한 번 오면 얼마 줍니다. 세일즈 하는 거예요. 한 명 오는데 상품 뭐 김치냉장고 줍니다. 할렐루야. 우리 김치냉장고 걸고 할까요? 백 명 김치냉장고. 예. 전도가 그리스도인이 만드는 것이 전도인 것이지. 옆에 있는 교회 이제 개척해서 막 한, 한 가족 딱 나왔는데 가서 쏙 뺏어오는 거예요. 누가 기억납니까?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했던 중엄한, 아주 준엄한 충언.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게 뭔가 도대체? 어떤 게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인가? 내가 예수님, 예수님 늘 얘기하지만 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인가? 십자가 사건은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우리 예수 안에 있으라는데 무엇이 예수 안에 있는 것인가? 바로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가장 큰 증거는 뭐냐면 우리 안에 예수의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첫 번째 흔적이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위하여 죽는 자리까지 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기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바로 예수 안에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십자가의 자리에 스스럼 없이 진행하는 것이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예수 안에 있는 자입니까? 아니면 예수란 무늬를 가지고 예수 밖에 있는 자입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자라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면 우리의 삶의 모습들과 우리의 삶의 모양들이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변화돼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예수님과 관계에 있으려면 첫 번째 얘기했듯이 자기 죄에 대한 철저한 고백이 있는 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 죄인을 오늘도 구원의 자리에 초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은혜입니다, 주여. 그래서 그 사람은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늘 감사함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어떤 환경과 어떤 처지와 어떤 상황이 바뀌더라도 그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어디서 들은 얘기인데요. 어떤 장로님이 은퇴, 은퇴, 한, 은퇴 자금을 받으셨대요. 사업을 하시려고 이제 은행에 가서 돈을 찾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억인가 이라는 돈을 왜 현금으로 찾으셨는지 모르지만 어, 공공칠 가방에다가 이억이라는 돈을 딱 들고 이제 딱 나가자마자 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 타시는 그 분들이 그 돈을 그냥 가져가셨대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제 이억이라는 돈이 눈앞에서 날아간 거잖아요. 그때 장로님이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주여놈들 봐라 저거! 아이고 사람들이여, 저 사람 잡아주세요! 라고 얘기했을까요? 이렇게 고백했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저분들에게 이억이 필요하였군요. 내가 상하지 않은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이분이 이제 원래 했던 사업을 접고 작은 다른 사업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게 번창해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어떤 중소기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나이에. 여기서 우리는 중소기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 꽂히죠. 어, 그렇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장로님의 절절한 신앙 고백은 뭐냐면 돈이라는 것, 이억이라는 것이 자기의 감사를 뺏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상황과 현실이 자기의 그 상황과 현실들을 가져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삶의 고백입니다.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이 나에게 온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삶이 유지되고 있고 내 삶이 진행되고 있다면, 내가 예수 안에 있다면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우리가 너무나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와 있는 말처럼 너무나 항상 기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행복한 교회 이런 말하는데 행복한 교회가 행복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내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안에 갔더니 행복하더라 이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감사가 넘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예수 안에 있고 없고의 차이는 뭐냐? 그 삶의 열매를 보면 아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그, 그 사람이 생활하는 삶의 모습을 보면 저 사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있구나 없구나 보여집니다. 그 사람은, 그 나무는 그 열매, 그 나무가 포도나무가 열매, 포도 열매가 열리면 무슨 나무죠? 감나무요? 포도나무죠. 감이 열리면 감나무, 감사가 열리면 예수 그리스도, 은혜가 열리면 예수 그리스도, 사랑이 열리면 예수 그리스도. 그 뿌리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신을 한번 돌아보세요. 내가 신령으로 예수님 믿고 있을 수 있답니까? 내가 지금 열, 열매 맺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사랑인가? 은혜인가? 감사인가? 기쁨인가? 기쁘게 봉사하는 것인가? 찬양단 하면서 아, 나 찬양 너무 잘하지. 내가 잘해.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영광의 도구로 사용되어지고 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앞에서 계속 나, 그가 예수 안에 있는 자입니다. 다른 조건으로 감사하고 기쁘면 그거 사라지면 그때부터 얼굴에 인상 쓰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불평불만이 툭툭툭 쏟아지는 거예요. 말할 때마다 남한테 어떻게 해요? 비난의 화살을 꽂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예수 안에 있는, 예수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은 항상 그 안에 뭐가 있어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거예요. 행복함이 있는 거예요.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이거 무엇으로만 가능하다고요? 예수로만. 무엇으로 가능하다고요? 예수로만. 예수 안에 있다는 증명을 여러분들 삶에서 드러내셔야 합니다. 이게 드러나지 않으면 근원부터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시작해야 돼요. 다시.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시작한다는 건 좋은 겁니다. 다시 시작할 분 저를 찾아오십시오. 같이 하겠습니다. 왜 우리는 다시 해야 되냐? 여러분, 우리가 신앙, 난 신앙의 고수예요. 아니요. 우리는 개혁교회라 해요. 프로테스탄. 뭐라고요? 개혁. 날마다 날마다 다시 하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살다 보면 사탄이 자꾸 뺏어가죠. 그러면 어떻게 다시 예수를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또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차츰 차츰 이게 아니라 한 번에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났다가 또 힘들면 다시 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앉은뱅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 이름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승리합니다. 누구의 이름으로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예수의 이름만이 가능합니다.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예수의 이름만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 한맹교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한맹교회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